2010년 6월 일본에선 전국 투어 콘서트로, 한국에선 주연으로 발탁된 드라마 러브송의 촬영을 앞두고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냈던 박용하. 하지만 그 누구도 알지 못했습니다. 이토록 화려한 행보 뒤에 큰 슬픔이 찾아오게 될 줄은.
2010년 6월 30일 05시 30분경 배우 박용하가 강남구 논현동 자택 침실에서 침대 틀 위에 캠코더용 충전기 전선을 연결하여 목을 메고 있는 것을 모친 어모 씨가 발견하여 119 구급대에 신고하였고 이미 사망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
6월의 마지막 날 전해진 충격적인 비보. 도저히 믿기지 않는 사실에 연예계는 발칵 뒤집혔고 사람들은 큰 슬픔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
위암 말기 투병 중인 고 박모 씨의 병세를 많이 걱정해오던 중 사망 당일에도 아버지에게 아버지 대신 내가 아파야 하는데 미안해 미안해 라며 자신의 사업활동 및 새로운 사업 구상과 함께 연예활동을 병행하는 데 따른 스트레스로 종종 잠을 이루지 못해 수면제를 복용하는 등 힘들어했다는 주변의 진술을 볼 때.
늘 온화한 미소 속에 커다란 짐을 숨기고 혼자서만 끙끙 앓아왔던 고 박용하는 33살 젊디 젊은 나이에 삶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그렇게 스스로 우리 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. 조연 시절부터 각별한 우정을 자랑했던 친구 지섭에게조차 말 한마디 하지 않고 홀로 떠나버린 고 박용하. 그런 그를 지켜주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많은 동료 연예인들은 그의 영정 앞에서 목 놓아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.
그냥 이렇게 친한 게 아니라 아주 참 가까웠던 사이인데 옆에서 아무 도움도 못 해주고 이렇게 가버린 게 너무 너무 속상하고.
하늘도 슬펐던 것일까? 줄기차게 쏟아지는 빗줄기 속에 박용하는 생전 그를 아꼈던 수많은 사람들의 배웅을 받으며 33 한 많은 인생을 마감했습니다.